이천십사 년 시월 이일 목요일 원화관 아트홀에서 학부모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수시 면접고사 기간에 맞춰 학생들과 함께 학교를 찾은 학부모님들에게 우리 대학교의 특색을 설명하고 비전을 홍보하고자 하는 취지로 진행되었습니다. 행사는 국제관계학과의 체코 학생이 진행을 맡았으며, 이어서는 황선조 총장의 환영사가 있었습니다. 환영사에서 황선조 총장은 선문대학교에 입학하는 것이 인생의 인연 중에 좋은 인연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황선조 총장의 환영사가 끝나고는 학부모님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하고자 마련한 자리인 선문대학교 밴드 동아리 샤프 뮤지션의 공연이 있었습니다. 샤프 뮤지션은 광화문 연가, Isn't She Lovely, 벚꽃 엔딩을 공연하여 학생들의 면접고사를 걱정하는 학부모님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편하게 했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선문대학교의 유학수 입학관리처장이 우리 학교 특색인 훌륭한 교수진, 국제화, 링크 협력단 선정 등 다양한 이점을 PPT 형식을 통해 객관적으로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기존의 수시 면접고사의 틀에서 벗어나 학부모님들을 위한 우리 학교만의 특별한 행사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내년 수시 면접고사에서도 이러한 행사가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sunmoon 위클리 뉴스 황선우 기자였습니다.